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먼저 주일 잘 지내고 계시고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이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그 진리의 길, 오직 우리 주께서 말씀하신 바 그 길을 온전히 완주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지식에까지 새롭게 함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알던 모든 아버지 구습과 그릇된 것을 벗어버리고 아버지 단추를 새로 끼듯이 그 옷을 바로 입어야 될 줄 믿사옵나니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아버지 옛날 사람들, 아버지 그 <clears throat> 율법에 속한 자들이 행하던 말하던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모든 것을 오직 버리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바 그 말씀의 깊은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버지 우리 많은 크리스천들이 아버지 기도를 간구로 착각하고 있사오나 아버지 또한 그들의 요구가 간구에 있사오니 그것을 얻기 위하여 세속에 있는 것을 얻기 위하여 기도하는 경우가 많사옵고 또한 아버지 그를 위해 교회 온 자들이 많사오나 아버지 이제 우리 하나님이 부르사 아버지 그 길을 온전히 걷기를 바라는 우리의 택함을 입은 자들은 오직 아버지께서 이 세상에 있는 아버지 그릇된 거짓 선지자들이 말한 것을 벗어버리고 오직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바 아버지 그 뜻대로 행하는 그 기도에 관한 어, 새로운 음, 말씀의 진리와 길을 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오늘 뭐 짧게 음, 주일이니까 한 이십 분 안에 <laughs> 어, 기도 포함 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기도를 크리스천의 착각이다 이렇게 이제 어, 제가 제목을 썼는데요. 좀 아닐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참된 기도를 하실 수 있어요. 하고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어, 아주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 기도라는 게 마치 그 불교가 얘기하는 기도, 불교에도 기도하죠? 어, 그들에게도 참회 기도라는 게 있어요. 참회입니다. 회개 기도죠. 또 그들에게 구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기도 많이 해요. 어, 남, 남묘 호랑, 호랑갱교인가? <laughs> 어, 그, 그, 그걸 뭐라고 하더라? 하여튼 그 교도 기도 많이 밤새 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한번 물은 적이 있어요. 뭘 그렇게 밤새 당신들 여기서 기도하는데, 어, 뭘 그렇게 밤새 기도합니까? 그랬더니 걔네들이 자기네한테 오래. 자기네들은 밤새 회개한대. <laughs> 여러분들, 남묘호랑갱교, 어, 걔네들이 회개 기도하면 그 죄가 사함 받을까요? 네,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 회개도 걔네들이 말하는 회개와 우리의 회개가 다른데, 우리는 우리의 회개는 죄를 완전히 없이 하는 회개고요. 걔네들이 말하는 회개는 바로 땅에서 지은 그 죄의 재앙을 조금 희석시킬 수 있는, 어, 그와 같은 회개예요. 그래서 본인들이 뭐라 그러냐면 병도 낫고 뭐 여러 가지 기적들이 일어난대요. <laughs> 내가 옛날에 그 가짜교회 이단교회 다닐 때 바로 그 이단교회 옆에 그게 있었어요. 그 이단교회가 이제 사 단계 회개라고 회개를 강조하는 교회거든요. 어, 근데 사실 오늘 이제 이 기도 안에 회개 기도도 물론 있습니다만, 바르게 하면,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하면 모든 게 다 돼요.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라는 게 하나님이 원하는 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 그 뜻대로 하지 않고 다 어떻게 하죠? 형식으로 하잖아요. 그 남묘호랑게교처럼 어떻게 해요? 나불나불나불 한다고 밤새. 그런데 대부분의 여러분들 회개 기도나 기도라는 것도 그냥 두려운, 두려워하는 영, 미혹하는 영, 그 영을 따라 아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나불나불. 근데 됩니다. 남묘호랑게교처럼 일부 됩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쌓이고 쌓이면 안 되는 날이 와요. 왜냐하면 근본적인 죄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그거에 대한 어떤 일종의 참회, 그 문제를 야기하는 그 죄를 어, 나름대로 자백한다고 하는 과정이지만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기 때문에 잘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제가 그 회개 기도한다고 하는 그 교회도 보면 되게 열심히는 하는데 근본이 안 바뀌어요. 근본이 안 바뀐다는 건 그 성품이 안 바뀐단 말이에요. 회개를 왜 하죠? 바로 그 안에 양심을 살리는, 죽은 행실을 회개해서 양심을 살리는 그 길을 걸어야 되는데 그냥 형식으로, 형식이라니까 아니라고 사람들은 주장하지만 세속을 위해서 두려운 마음으로 나불나불 하나님의 택함이 없는 자들이 하기 때문에 근본이 안 바뀌어요. 아, 그 목사 자신도 안 바뀌는데? <laughs> 뭐 제가 그 목사의 이제 그 뒷얘기, 숨은 얘기들을 많이 알죠. 사람들이 이제 거기를 떠나면서 그의 실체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느낀 게 있어서 많이 아는데, 하지만 뭐 제가 그거 얘기한다고 해서 뭐 달라지겠습니까? 자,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게 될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크리스천의 착각이 기도. <laughs> 아니, 크리스천의 착각이 기도다? 아니, 그럴 리는 없죠. 그런데 이 기도의 본질, 성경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라고 뭐 봐도 무방하다고 보는데 그것이 기도예요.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전부 하려면 한 시리즈 두 번 더 나와야 되니까 제가 크리스천의 착각 삼에 대해서 욥의 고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요. 얼마 전에 어떤 사람이 욥의 고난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아니 뭐 욥이 뭐 그렇게 된 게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인데. 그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에요. 신학교 나왔어. 지금 목사 안수 받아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뭐가 이상하냐면 뭔가 이 인본적이고 좌파적 색채가 강해요. <laughs> 나보고 하루는 김기성 목사를 설교를 들어보면 어떠냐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지금 그러니까 좌파, 좌파 목사, 좌파에 경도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본질을 추구하지 않고 형식을 추구하는 이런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말하는 자기네들의 가치, 소위 좌파적 가치를 그, 예, 따르기 위해서 별 타이틀을 다 땁니다. 근데 왜 이 타이틀이 따는 게 그들에게 그 마음에 심겨지냐면 지금 신학교가 다 엉망이거든요. 개차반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서 그냥 세월만 뭐 한 삼 년 지내면 그걸 목사 안수, 안수도 아니죠. 목사를 안 시켜줄 거예요? 시켜줍니다. 그리고 시험을 봐도 그들이 진정으로 그 시험에 합격할 만한 뭐가 있냐? 그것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신학교가 돈벌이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왔는데 그 돈벌이 하게 해줘야지. 이거 떨어뜨려도 되겠어? 아, 그걸 제가 목사 안수 안 받는 게 얼마나 내가 마음이 뿌듯하고 기쁜지 큰일 납니다. 그 뒤집어 쓰는 순간에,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어, 뭐 제가 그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괜히 이제 안, 안, 안 써도 되는데 그 똥푼 바가지로 하나 딱 썼다. 그러면 똥 냄새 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 다 벗고 모든 걸 다 벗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아요. 뭐든지 어떤 사고를 치고 나서 그 뒤로 돌아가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가짜의 어떤 허울을 딱 쓰잖아요. 그러면 절대 본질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런 것만 얘기를 하시면서 오늘 크리스천의 착각 이 기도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이 기도가 왜 중요하냐면 신명기 사 장 칠 절에 보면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 가까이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중요한 이제 이 우리가 기독교에서 아버지를 섬기면서 이렇게 경외하는 마음으로 지내면서 기도를 안 한다? 그러면 그건 이상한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이 가까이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를 해야 돼요. 뭐 여기 요게 이제 헬라어로 나, 아, 저 히브리어로 나와 있는데 히브리어를 제가 뭐 이렇게 영어처럼 헬라어처럼 이렇게 잘 이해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영어로만 볼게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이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we call upon him for. 요게 call upon him, upon him. 요것이 기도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예, 여기 보면 그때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까이에 계시다, 이제 이런 거거든요. Nigh, near. 그래서 이 바로 call, 부르짖다 라는 게 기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부르짖는데 안 보이시잖아요. 그러면 그분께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부르짖어야 돼요. 그럼 세상에 부르짖는 사람이 뭐 한둘은 아니잖아. 많은 사람이 부르짖는다고 하나님이 들어주시나요? 가까이 하시나요? 아니에요. 눈, 귀, 마음을 하나님이 선택한, 택한 사람에게 고침을 주었을 때 들으심을 입어요. 안 그러면 뭘로 해야 되냐면 인간의 논리, 인본의 논리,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가치, 또 설교도 하고 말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기도라는 게 형식이죠. 예? 이게 기도인데 기도를 안 하면 하나님과 교통이 안 된다. 이거 교통이란 말도 안 맞는데, 왜냐하면 그런 단어는요, 뭐 하나님과 교통하기 위해서 이런 단어는 우리가 흔히 쓰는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마치 무슨 전문 용어처럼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런 용어 쓰지 마세요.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봅시다. 먼저 기도를 하기 전에는 반드시 죄 없이 함을 받아야 돼요. 이게 먼저예요. 여기 사무엘 하뿐만 아니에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사무엘 하 이십사 장 이십오 절 거기 보세요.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기도할 장소를 마련하고, 근데 그때 당시에는 회개 기도로 죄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제사로 그 죄를 해결하잖아요. 번제, 번제, 이 번제, 이 번제라는 말이 여기 보면 burnt offering. 이 번제는 전형적으로 개인의 죄, 우리가 말하는 입으로 자백하는 회개와 동일합니다. 단 그때 당시는 옛날에는 그리스도의 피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짐승의 표, 희생의 표, 희생의 피를 가지고 번제를 드렸죠. 개인이 죄사함을 얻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Offering. 그 다음에 화목제, 다섯 개의 제사 중에 이제 화목제가 따로 있죠. 그래서 번제, 어, 저걸 드리는 게 뭐지? 곡식을 드리는 게 소제, 화목제, 그 다음에 속죄제, 그리고 어, 속건제, 이렇게 다섯 개의 핵심 제사가 있었죠. 다섯 개의 제사. 그 중에 이제 peace offering이라고 하는 것은 화목제입니다. 요거는 그때 당시는 이 화목제를 드려서 단 한 번만 하나님과 관계 개선이 되는 거고, 오늘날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는 우리의 화목제물이 되셨어요. 그래서 그가 십자가에 달리심으로써 단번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요거는 하나님의 들으심을 얻는 그것이 화목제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많은 제사 중에 번제와 화목제만 말씀하시잖아요. 에 여호와께서 이 <clears throat> 땅을 위하여 기도를 들으심에, 우리가 땅에 재앙이 있거나 또는 땅에서 고통이 있을 때 그 기도를 바로 이렇게 죄를 없이 한 후에 기도를 할 때 들으심에, 그래서 뭐가 없어집니까? 이, 이 plague라는 건 다 발음이 맞나? 전염병 그런 것들을 다 이 땅에서 전부 제하시죠. 그치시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한 민족이든 개인이든 교회든 단체든 이렇게 죄를 없이 하고 합심하여 기도를 할 때 듣습니다. 근데 이거는 개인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개인의 재앙도 바로 번제와 화목제 이거를 드리고 기도를 해야 돼요. 어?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 듣는 기도는 뭡니까? 여기 보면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이런 말이 나오면 아, 이건 뭐 역사적으로 바벨론을 얘기하죠. 제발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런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원수 마귀에 소속된 자들, 그런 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로잡혀갔다. 여러분도 옛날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적국에 잡혀간 신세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온 마음과 이 their heart, 온 뜻으로 their soul, 여기서 이제 뜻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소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기의 뜻이에요. 자기의 뜻은 어디에 담기죠? 내 혼 안에 있는 지정이라고 하는 이 정신세계에 담기는 거예요. 마음의 생각에. 그래서 여기 소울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 Turn away captive. 돌아와야 돼요. 회개한 후에, 온 뜻으로 회개한 후에 주의 열조, 주께서 열조에게 주신 땅 곧 빼신 성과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전, 그것이 성막이에요. 성소. 그 전에 있는 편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그래서 이게 세워졌을 때는 무조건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솔로몬 왕 때 바로 예루살렘의 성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성전이 세워졌을 때는 거길 향해서 기도해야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자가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성소를 지나 지성소로 담대히 들어가 그 mercy seat이라고 하는 바로 그 자비의 음, mercy니까 뭐예요? 그 시은좌. <laughs> 거기서 하나님께 근본적 용서를 받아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주를 향하여 기도하거든 이렇게 나와요. 이때 그렇게 해서 기도를 해야 돼. 항상 마음을 다하고 뜻, 내 영이 먼저 살아야 되죠. 여기 보면 이 하트라고 하는 건 영이 거하는, 우리의 정신이 거하는 것이고, 온 뜻, 여기 all their soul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산 양심, 경건, 그것을 가지고 주께로 돌아와서 회개하고 바로 전에서 기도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 얘기가. 그런데 많은 분들이 뭐 참, 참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세속의 것을 구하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의 착각이 뭐냐면 뭐 세상에서 구할 게 있으면 기도해라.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문제예요. 그렇게 가리키는 놈도 나쁜 놈이에요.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찾지 말고 염려하지도 말아라 그랬어요. 이런 것들은 다 이방 사람이 구하는 거예요. 그들은 뭐, 그러니까 이방의 종교, 모든 종교는요, 먹고 입고 쓰고 할 이 세속에서 얻어야 될 것들, 재물까지 그걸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바로 자기의 택한 자들, 부른 자들, 이런 자들은 이미 그 필요를 아시기 때문에 채워주세요. 부족함이 없어요, 일단. 근데 하나 착각하지 말 것이 넘쳐 남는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넘쳐 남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만나를 주실 때, 하나님이 신령하게 내려주신 것이지만 만나를 주실 때 한 오엘씩, 그날 것은 그날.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그걸 양식이니까 말씀으로 대비하면 그날 먹을 그날의 양식을 말씀으로 받고, 세상의 양식도 마찬가지예요. 쌓아두지 말고 다 썩는 데잖아요. 그 대표적인 예가 안식일 날은 두 오엘을 거두죠. 어떤 사람이 아니 좀 더 먹어야지 그러고 두 오엘을 넘게 걷었대잖아요. 다 썩어가지고 벌레가 났다고. 뭐든지 이 땅에 있는 거를 구해서 쌓아놓으면 벌레를 먹습니다. 이게 그 얘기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 근데 왜 이런 걸 구해? 자, 삼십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기 전에 나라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 나라가 구해지면 구하라. Seek, 찾으라 이거예요. 그러면 그의 의는 자동으로 우리에게서 행실로 나타납니다. 근데 여기 중요한 게 Kingdom of God이에요. 이 말이 중요한데 제가 이 βασιλείαν αὐτοῦ, 하나님 그의 왕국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여기 나라, 킹덤, 왕국 표현하지만 이건 하나님의 통치를 구하라. 이게 어디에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에, 명심하세요. 우리 마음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디 땅에 있는 게 아니에요. 어느 교회라고 하는 건물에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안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한마디로 성령이 내 안에 안 계시면 그는요, 나라가 임하지 않으면요 썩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이런 나머지 것들은 다 더하신대잖아요. 우리에게, we mean, 우리에게 더하셔 주실 것이요. 넘, 넘치지는 않는데 부족함이 없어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통치 왕국이라 그래서 성령이 오시는 겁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성령이 언제 주신대요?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오신다. 그럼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게 맨날 이렇게 앉아가지고 주여 빨리 내 안에 오시옵소서 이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한 바 그 모든 행실에 바른 자가 되어야지. 의로운 행실. 세속의 재물은요, 하나님이 세속에 이제 재물을 줬는데 남았어. 그러면 그거는 구제하는 데 쓰세요. 자선을 베풀라. 이것이 바로 하늘의 소유를 쌓는 거예요. 없어지지 않는 재물을 하늘에 쌓는 것이 내 소유를 팔아 땅에서 자선, 구제하는 행위입니다. 구제. 구제가 요 암이라는 게 구제잖아요. 그것이 바로 내 스스로에게 wax not old, 썩어, 낡지도 않고 썩어지지도 않는 백, 그리고 a treasure in heaven, 하늘에 있는 보물, 뭐죠? failed not, 없어지지 않는 그것을 쌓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그의 나라를 구했으면 내게 이 땅에서 세속에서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 거, 그건 구할 필요 없다. 그러면 뭐는 그러면 세속에서 구하느냐? 이스라엘 백성. 그, 나, 그 나라의 재앙, 그 나라의 고통, 이런 것들, 하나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것을 위해서는 기도해도 돼요. 그런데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한다. 물론 내 자신이 재앙과 재난이 있으면 기도해도 됩니다. 그것은 내 죄로 말미암은 거기 때문에 내가 죄를 회개하고 아버지께 구하면 됩니다. 오케이, 이제 마지막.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 기도는 의심이 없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자기가 의심을 가진 기도를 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하냐면 중언부언입니다. 여기 바탈로게오라고 하는 요것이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repetition을 말하는 거예요. 바탈로게세테 계속 했던 얘기 또 하고. 근데 이 바탈로게오라는 말에는 vain, 헛된 말이 들어있는 게 반복이란 말만 있는 게 아니라 헛된 반복이에요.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주시옵소서. 그래서 막 오늘 이십 일째 했는데 한 삼십 일은 더 해야지. 현재 오늘 내가 기도를 한, 어? 지금 진짜 사십 분째, 오십 분째, 두 시간째 하는데 주여 떡을 주시옵소서, 주여 떡을 주시옵소서. 이게 바탈로게오예요. Repetition, vain repetition, 헛된 중언부언, 빈말. 풀이하지 말라. 얼마나 착각하고 이런 얘기 많이 합니까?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이 무속의 기본 밑바닥에 깔려있는 그 무속적 신앙 안에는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이 들어요. 지성이 뭐죠?
계속 반복해 드리는 걸 지성이라고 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네 마음이 바뀌어야지. 그래야 하나님이 채우시지. 그러니까 자꾸만 기억나. 머릿속에 기억이 나. 아, 말씀 내가 구했는데 아직도 안 왔어. 더 기도해야지. 아, 못 받습니다. 절대 못 받습니다. 왜냐하면 의심으로 구하는 거고 그거는 정욕으로 쓰려고 하기 때문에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생각나는 그거를 끝까지 추구하고 싶은 마음을 누가 줘요? 원수 마음. 그래서 기도는 그의 나라만 구하는 겁니다. 그의 나라. 오늘날. 그러니까 여기 마지막이죠? 네, 여러분들 주일, 아이고, <laughs> 아이, 이것도, 아이 세상에 이것도 안 켜고, 이것도 안 켜면 저렇게 시커멓게 나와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어, 그래요. 여러, 여러분들 오늘 어, 주기도문으로 어, 맞추겠습니다. 오늘 주일날 잘 지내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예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사하여 주옵시고, 용서입니다. 용서 없이는 용서 못 받아요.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제가 주기도문에 대해서도 한번 기도 관련해서 한번 얘기를 할게요. 네, 그거는 뭐 착각은 아니니까. 네, 감사합니다.